연말까지 100권 채웠어요. 그게. 그리고 그 다음에부터 이제 그 100권 독서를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해보니까 지금 한 11년 됐잖아요. 재림연수원 떠난 지도 5년 됐으니까. 그러는 사이에 이 독서의 양이 이렇게 쌓이면서 그 지식의 융합 현상이라고 할까요? 그게 이제 일어나는 것 같아요. 시너지가 일어나서 하나의 지식이 두 개, 세 개의 지식으로 이렇게 확산되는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됐고, 그때부터 이제 책 읽는 게 재미가 좀 붙고, 또 속도도 늘어나고, 그래서 좀 독서를 지금은 조금 즐기는 편에 서게 됐습니다. 자, 오늘 이 강의 순서는 리더와 독서와의 관계, 그다음에 리더의 독서 기술과 전략, 목표와 독서, 독서 시간 확보하기, 초서 독서법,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독서 자료의 활용, 활용하기 위해 쉽게 정리하기, 자료의 활용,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독서와 리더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더는 리더이다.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정약용, 그리고 레오나르도 다빈치, 에디슨, 아인슈타인 등 세상을 지배한 0.1%의 천재들은 독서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읽고 필사하고 사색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리더가 될 수도 있지만 여기 말한 대로 탁월한 리더들이 되려면은 독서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건 필수예요. 자,